안녕하세요, 로뎀농원입니다. 아, 벌써 어둑어둑해지네요. 작년에 십자도끼 만들어서 많이 봐주시는 덕택에 오늘은 요 쐐기도끼 만들어 봤습니다. 쐐기도끼. 도끼 연구가 됐어요. 이거 많이 만들어들 쓰는데 이 유럽에서는 안전도끼라고 어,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요 쐐기도끼 날에 요 파이프와 철근 요거 이십이 밀리미터, 이십사 밀리미터일 수도 있고 굵은 거, 무거운 거 이어 붙여서 만들어 봤습니다. 요번에 요 손잡이, 손잡이 이렇게 잡고 때릴 수 있도록 편하게 요거 지주대 박는 거 요거에 이제 착안해서 손잡이 만들어 봤는데, 지주대 박을 때도 이렇게 딱 돌에, 지주대가 돌에 부딪히면 여기 손에 진동이 오는데 조금씩 옵니다. 이렇게 잡고 해도 되고 합니다. 요 손잡이가 제가 신경 쓴다고 한 거고요. 그리고 이렇게 끝까지 뽑았을 때 이거 뽑히지 않게 여기 요 걸리도록 이렇게 신경을 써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, 일로와. 일로와. 옳지. 아, 들어가자.